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이재명 경기지사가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 씨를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내정하려는 것에 대한 갈등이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의 새로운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난 십칠일 오후에 열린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tv 토론회에서도 이 문제는 뜨거운 쟁점이었습니다. 정세균 전 국무총리는 이 지사에게 이분 말고도 경기도의 보훈 인사로 거론되는 인물이 여럿 있다며 지금이라도 내정 철회를 하는 게 어떻겠느냐고 이 지사의 내정 철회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사의 과거 최순실 발언도 소환했죠. 그러나 이 지사는 멀쩡한 인사를 보훈 인사라고 공격하는 경우도 많다며 전혀 사실이 아니다. 가까운 사람이라고 자리를 준 것도 아니라고 반격하고 나선 바 있습니다. 이제 황교익 씨 경기관광공사 사장 내정 철회 여부는 국민적 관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는 공정을 강조해온 이재명 지사가 지사 찬스를 이용해 보훈 인사를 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의 잣대가 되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더 나아가 이 지사의 인사정책의 잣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주당 경선 후보들은 이 지사의 사퇴를 촉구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 중에서도 이낙연 캠프가 이 지사의 경기관광공사 사장 내정의 문제점을 집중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재명 지사가 오해를 받을 만하다고 봅니다. 공정한 경선을 위해 지사적 사퇴를 촉구하고 있는 후보들이 있는 가운데 산하기관장 인사를 단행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여론도 비판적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경기도지사의 정당한 인사권 행사이고 강력한 추진력의 상징이라고 보시는가요? 이처럼 경기관광공사 사장 내정 철회에 대해 이 지사가 입장을 바꾸지 않자 이낙연 캠프 측은 황교익 씨의 행적을 문제 삼고 나섰습니다. 지난 십육일 이낙연 캠프 김효은 대변인은 황교익 씨 내정자는 전문성도 결격 사유지만 우리 음식과 문화에 대한 비하가 더 문제다. 그는 제주도 음식은 맛이 없다며 제주도를 무시했다. 사장이 되면 전국 팔 도 음식은 아프리카 음식이고 경기도 음식만 최고라고 할까 우려된다고 내정자의 자질론을 제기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황교익 씨가 이낙연 전 총리를 정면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황 씨는 지난 십팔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경기관광공사 사장 후보자는 제가 제 능력으로 확보를 한 권리라면서 전문가는 평판에 흠집이 나면 직업 생명이 끝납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경기관광공사 사장이 되면 정치적 발언을 하지 못합니다라면서 청문회 바로 전까지 저는 오로지 이낙연의 정치적 생명을 끊는 데에 집중하겠습니다라고 정면 대응을 선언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황 씨의 이 글은 민주당 대선 유력 후보에 대한 거친 표현이라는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 씨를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내정하려는 이재명 지사가 딜레마에 빠졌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황 씨의 발언이 알려지자 이낙연 캠프는 황 씨에 대한 공식적 대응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황 씨를 상대로 공식 대응을 할 수 없지만 캠프의 분위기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처럼 경기관광사장 내정 권한을 갖고 있는 이재명 지사가 빠진 채 황 씨의 도를 넘는 발언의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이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송 대표는 십팔 일 고 김대중 대통령 서거 십이 주기를 맞아 국립현충원을 참배했죠. 이 자리에서 송 대표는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황 씨가 이낙연 전 대표의 정치 생명을 끊는 데 집중하겠다고 말한 데에 대한 질문에 금도를 벗어난 과한 발언이 아닌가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송 대표의 발언이 알려지자 황교익 씨도 반격에 나섰습니다. 황 씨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금도는 송 대표님 당의 정치인이 먼저 넘었습니다. 제게 사과시키면 저도 사과할 용의가 있습니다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황교익 씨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처럼 황교익 씨가 강력 반발하면서 오는 삼십 일 열릴 예정인 경기도의회 인사청문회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경기도의회 백사십이 명의 의원 중 백삼십이 명이 민주당 출신 의원이고 야당인 국민의힘과 정의당 그리고 무소속을 합쳐 아홉 명에 불과합니다. 야당 교섭단체도 구성되지 못하는 민주당 중심의 경기도 의회인 것입니다. 여의도 국회와 복사판이라고 봅니다. 이처럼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경기도정에 대한 감시와 견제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일방도정이 이루어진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황씨 관광공사 사장 내정을 위한 절차인 청문회도 그래서 실효성이 떨어진다고 봅니다. 야당 의원의 참여가 거의 전무한 경기도의회 인사청문회, 경기도의회 청문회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인사를 강행하려는 의지를 갖고 있는 한 경기도의회 청문회는 요식 절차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공은 경기관광공사 사장 내정 권한을 갖고 있는 이재명 지사에게 넘어갔습니다. 공정을 기치로 내세우는 이재명 지사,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리고 황교익 씨의 내정 논란이 민주당 대선 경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십니까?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